진짜 이거는 또라이 만나면 지는 거예요.
이거 잡았다. 뭐해? 멘탈이 나갔네.
어, 뭐야.
얘까지 잡았다. 윗몸 해주실래요? 나이스. 자, 오늘 상대해볼 승표 레넥톤, 점화 레넥톤이네요. 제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일단은 레넥톤 같은 경우에는 W 선마 하면은 막 어렵진 않아서 어떻게 상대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넥톤 저번에 지시던데?
졌다고요? <laughs> 보여드려야겠네. 근데 모니터 끄고 해가지고 졌어요 그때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레넥톤 어려워 보이긴 하더라. 시청자분들이 아마 이걸 제일 원할 것 같아요. 레넥톤 같은 애들, 저런 애들 그냥 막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점화여가지고 이게 또 왜 맨날 점화 들고 그러지?
인정.
귀찮아지네.
전 아트록스 상대법 그냥 룬 아무거나 들라고 하는데 어차피 다 힘들다고. 아트록스 상대법 아무거나 드세요. 다 힘듭니다.
<laughs> 일단은 이거 스택 조금씩 쌓아주면서 이거 1레벨 W 찍었을 거예요 아마. 한번 착지 긁어주고. 얘 분노 쌓였으니까 좀 빠질게요. 아, 이거 점프 못했다. 나이스. 딜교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어차피 선이랩 제가 먼저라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2렙 찍고 딜교를 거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 괴롭게 쏠게. 얘 점화라서 망했거든요. 렝가 같은 경우가 렝가가 무조건 초반에 라인을 밀 수가 있어요. 주도권이 있어서 1레벨 굉장히 세서 이런 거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좀 날카로운데? 날이 서는데?
여기서 포인트 한 개, 이거 처형이는 대검 한 개 올려줘야 됩니다 무조건. 처형이는 대검 올리는 이유는 저 피업이 말이 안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더블 더블 나는 회복하고 쟤는 회복 못하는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와, 나이스.
아, 씨발 텔.
<laughs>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니, 아트록스까지는 텔로 볼라 했는데 신짜오까지는 예상 못했네.
아, 이거 올라온 줄 몰랐다 이거는.
일단 무조건 더블 선마. 얘는 Q 선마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하면은 좀 그렇더라고요. 이게 딜교가 지더라고요. 오, 대박. 이거 신짜만 안 하면 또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레넥톤 점화 빠졌나? 기억이 안 나네. 존야, 네, 존야도 갑니다. 이거 레넥톤 집 보낼 수 있거든요? 집 간 것 같은데? 안 가네? 이거 라인 그냥 프리징 할게요, 이러면. 집을 안 가네. 대박이네. 이거 킬각인데 지금? 아, 저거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가비.
이거 제가 궁 막 칠게요. 잠깐만 이거 시야만 보고.
오케이, 시야만. 이거 확인, 여기, 여기. 여기.
호이. <laughs> 예.
<laughs> 아, 너무 웃기네. 나이스. 아, 진짜 억울하겠다.
짜오가 안 보이네.
네.
아, 근데 쟤는 아까 친구 3명, 2명 불렀잖아요.
아, 그것도 맞죠.
에바였어요.
진짜 인정.
너무 비열했어요.
그니까요. 깜짝 놀랐네, 아까.
어,
렝가 다 이긴다고요?
짜오 여기서 아래, 짜오 아래, 짜오 아래.
네. 물론 제가 밴하긴 하는데 이거 닌탑 올려가지고 좀 더 안정성 있게, 어차피 상대 오레이디니까 이렇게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상대 오레이디면 안전하게 가고 싶다, 닌탑 올리고, 아니면 좀 더 공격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시면 탐식의 망치 올리시면 됩니다. 이거 조금 골 자빠졌어요, 여러분. 6레벨이면 저도 빠질게요. 이거 점화까지 오네? 뭐야 <laughs> 뭐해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 아, 이거 큰일 났는데 근데 이거? 이러면 어우야, 무서워 죽겠네. 얘 no spell. 이거는 no spell이라 괜찮긴 한데 이득이긴 한데 기분이 나쁘네. 딜교가 어우야, 애들 <laughs> 무조건 봐줘야 될 것 같은데? 파이크도 와가지고 딴 거 같죠? 좀 어그로 핑퐁만. 딸피의 유혹, 딸피의 유혹. 오택 아낄게요 이거 지금. 나이스. 이거 백업 잘해줬다 우리 팀. 이러면 진짜 이득이다. 이거 스펠까지 다 빼가지고 이제부터 제가 주도권 확실하게 잡을 거예요. 진짜 이득이다.
이거 11르만 자르면 나머지 제가 잘할 수 있을 듯?
오케이.
11르만 잘 물면.
제가 한번 잘 보고 골드 한 칸 더 먹고 집 가서. 오케이. 평타가 마뎀이에요?
아, 그 있잖아요. 그 W하고 그 뭐냐, 강화 평타 있잖아요.
아, 이게 뭐야, 왜 간땡이가 부었어? 아니, 뭐해?
저 아래에요?
네. 얘는 궁풀이 벌써 돌았네? 아, 근데 상대도 잘하네요, 얘가. 내가 갱 오면 잡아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오, 위험했다.
저 여기?
네.
아, 이걸 저말 죽네.
Uptime 치시면 됩니다. Uptime. Uptime, uptime. 개하, 안녕하세요.
언제 하냐?
아이고야.
아, 그래도 케인이 그 다르킨 데서 할만하겠네.
네, 맞아요. 탁수 한 번만, 한 번만. 잡은 것 같은데? 잠깐만, 뭐야. Q 빠졌고, 이거 스킬 쿨 돌면 들어갈게요. 나이스. 그러니까 레넥톤 상대로 스킬 쿨이 진짜 중요해가지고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쌀
나이스.
오케이. 야, 뭐야? 설마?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아,
뒤에.
뭐야?
<laughs> 뒤에.
뭐야 이것도. 와, 저 아트록스 안 죽는 줄 알았네. 이러면 bottom 안 죽으면 되겠다.
Bottom만 어떻게 안 터지면 될 것 같아.
톱을 먹을 수 있나 이거? 먹었다, 먹었다, 먹었어.
아, 나이스.
괜찮은 것 같은데? 뭐야?
가끔씩 들어와서 보는데 항상 오면 top은 이기고 있네 디귿 끝. 개리 형님한테 인사 한번만.
개리 형님한테 인사 한 번만 해달래요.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뿌듯합니다 아주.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왠지 내가 쏘진 않았지만 내가 쏜 느낌이랄까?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제 리액션으로 악어 가죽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나이스. 이즈 얼건 강화해주면 끝나겠네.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레넥톤 <laughs> 너무 불쌍해졌는데? 아닌가? 그건 아닌가?
지금 애들 그거 도래곤 쳐요. 도래곤.
네. 이런 식으로.
막을 수.
이거 2차 포탑까지 밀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아니, 쭉 미세요. 아무도 없어요.
오케이, 이거 좀 밀게요, 그러면. 이거 되겠다.
살짝 좋겠는데? 뺄까 우리? 뺄까 우리?
네, 굳이 안 해도 돼요, 그거.
예.
레넥톤 멘탈 나간 것 같은데, 그냥?
애들 미드 4명.
네. 갈게요, 그냥.
너무 무리했는데 저거?
이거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11을 잡아야겠다. 될 것 같은데?
파이크야.
오. 아이고야. 까비.
우리 렝가의 성장을 보아하니
네, 이거 무조건 이겼어.
이
뭐야, 이거 왜 포탑이 새 거야, 이거. 뭐야.
bottom은 그냥
<laughs>
너무 좀 가둬놓고 맞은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포탑이 새 거라 깜짝 놀랐네.
좀 심하긴 했어요. 진짜.
맞아요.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진짜. 내가 잘하든 못하든 지더라고요, 그냥.
예, 진짜 이거는 또라이 만나면 지는 거예요.
이거 잡았다. 뭐해? 멘탈이 나갔네, 그냥?
뭐야.
얘까지 잡았다. 이몸 해주실래요? 나이스. 나이스.
페타키 페타키 페타키. <laughs> 저라도 죽을까요?
<laughs> 아이고, 아쉽네요.
춤이 많이 약하시네요.
<laughs> 춤이 없습니다, 렝가는. 나이스. 네, 개령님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위에 근데 신짜오도 같이 있어서 애매하네.
미드 3명, 미드 3명.
오케이. 어? 어? 너 잡았다, 잡았다. <laughs> 이렇게 잡고 우리 이거 치다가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먹어도 되고 안 오면.
노텔이잖아.
야, 친구야, 저거 뭐야? 야, 저 뭐지? 이거 제가 마크를.
저도 도와드릴게요.
오케이.
진짜요?
이거 진짜 컷? 이거 아트록스 다운.
네.
나이스. 이거 무조건 이겼죠.
저 되나?
맞는 거야 이거? 나이스. top으로 계속 가면 될 것 같은데?
갈까요 그냥? 그냥 가죠? 레넥톤 집 간 거 같은데?
네, 이거 집 갔어, 집 갔어. 나이스. 바로 밀어도 못 미나? <laughs> 살 수 있어. 점멸, 점멸, 점멸.
오케이.
아, 아쉽다. 아, 그러면은 오케이.
저건 체력 공격력 올라오고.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그러네. 이것도 유튜브 각인데요, 이것도? 흑요석 양날도끼. <laughs>
왜 모르는 사람도 많고. 저게 뭐야?
뭐하냐 너. 혼자 뭐하냐. 멘탈 나가는. 아무리 쇼진의 창이라도 그렇지.
잠깐만, 나 텔 30초인데?
뭐하는 거지?
괜찮겠니?
네네네.
괜찮아요, 텔 30초인데?
아, 근데 이거 저희 뭐해요, 우리 팀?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와우, 나이스. 다 잡았다. 무조건 잡았어.
텔 15초요.
네, 절대 안 죽어요. 절대 안 죽어.
아니, 이거 쭉 미세요. 그냥 쭉 미세요.
네네.
절대 안 져요, 절대 안 져요. 피해 주고 무빙.
네, 죄송해요. 렝가라서, 아, 오른이라서 한 20년 걸릴 것 같아요.
<laughs> 그럴 수 있죠.
존나 때리고 있거든요, 지금.
렝가 하세요. 렝가 좋습니다.
아트록스를 이기는 챔프가 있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진짜? 어? 미안해, 미안해. 빨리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안 끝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저 너무 느려요.
<laughs> 이제 해줄게요.
존나 때리고 있는데.
이렇게. 딜량 1등. 받은 피해량은 2등이네. 까비.